RTX5090프리미어프로 PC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MSI 타이탄 18HX AI A2XWJG-U9 UHD 플러스 미니 LED를 주목해보세요.
Artlist.io.
이 제품은 최신 RTX 5090 그래픽카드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비디오 편집 및 그래픽 작업을 한층 더 매끄럽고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선명한 UHD 플러스 해상도와 Mini LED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뛰어난 명암비를 제공하여 작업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강력한 AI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해 줍니다. 이 모든 기능이 결합되어 여러분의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MSI 타이탄 18으로 새로운 작업의 세계에 도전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